이런 거 찍어 이렇게 들면 이렇게 딱 이름 나오는 거야.
어, 그래.
잘해. 그런 뭐지? PD야, PD.
피디님이 찍으라고 합니다.
PD 촬영 감독.
다 찍었어?
어.
치워버려.
맛있다.
맛있다.
여기야. 좋지.
응.
차 두 대로. 걔는 아기가 있어가지고 두 대로 가야 돼.
응.
거기 너무 좋아. 근데 좀 심심해.
그래?
응.
야, TV만 봐도 안 심심할 것 같아. 주말에 전혀 안 심심하잖아.
응, 나이 먹었나 봐. TV 재미없어.
그래?
응.
야, 내가 오늘 스트레인저 보내줄 테니까 <laughs> 그거 보면 이제 그래?
난 집에 있으면 TV도 안 켜고 혼자 그냥 소파에 앉아 있어.
뭐해?
뭐해, 진짜?
그냥 핸드폰도 보다가 집안일도 좀 하고.
진짜?
응. 근데 예전만큼 재미가 없어. 벌써 됐는데. 나이 먹었나 봐, 진짜.
뭐 배워. 하고 싶은 거, 뭐 그런 거 배워봐.
배우고 싶은 것도 없어. 약간 지금 무료한 일상이야.
아니야, 그룹 4대1.
그러니까 그룹인데 터트려줘. 또 이런 거 못해.
내가 먹어.
어. 이거 사람들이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
어, 정말 추접스럽게 진짜.
미안합니다.
응.
맛있다.
맛있어.
응.
감자 맛이 안 나는데?
아, 나, 좀 나.
치즈향.
응.
감자맛 나.
응.
그래? 음, 음.
네, 이쪽은 감자를 겹겹이 쌓아서 만든 감자 밀푀유고요. 소스는 오렌지 꿀 소스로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다 썰어져 있구나.
음. 2월 16일인데 제왕절개는 2주 정도 앞에서.
좀 더 늦게 나오잖아.
아, 더 빨리?
응.
그럼 2월 6일 막 이렇게?
2월 초.
초?
얼마 안 남았다.
응.
응. 이건 배부르네.
그래도 정말 조용하다.
응. 응.
난 처음 왔을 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
술이 되게
야, 여기 써있어.
속삭이들 얘기하지.
속삭이들 예약이야라고.
그래도 보통 이렇게까지 조용하지 않은데.
응. 사람 없는 것 같지 않냐?
한결같이 조용해. 우리가 제일 시끄러워.
응.
응.
어.
춤추다.
앞머리 앞에.
샤인머스켓.
그래. 나머지 너네 골라.
샤인머스켓 하나랑요.
네.
딸기 바나나 초코 같이 주세요.
네. 바나나 초코 맞으세요?
네.
27,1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보니까 인스타에서 보니까 그렇게 놀랄 일이야?
<laughs> 아, 이렇게 나왔어.
그게 뭐야?
이게 인스타 스토리인데, 아, 이렇게.
뭐 눌렀어?
몰라. 잘못 눌렀어.
어,
베이킹 클래스 재밌겠다. 그치?
응.
응.
다음 12월 만날 때 그거 할까 아니면?
그래도 되고.
어.
아예 고리 생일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아, 좋다.
재밌겠지?
응.
어.
근데 다 찼을 수도 있어. 아, 이따 여기다 물어볼까?
그래.
가는 길에.
음. 맞아.
면역력도 그렇고 원래 그래서 태어난 지 몇십 일 이후에 37일 지나고 37일이야 그게?
37일 지나고 맞는 21일 아니야?
몰라. 아무튼 그거 지나고 아기를 봐야 되는 거래 원래.
어.
37일 맞는 것 같아.
어, 37일 맞는데 그 37일이 37일이 아니고 뭐 어떻게 21일인가 뭐 음.
뭐 한지 37일 뭐 이런 거야?
37에 21이야? 설마?
그거 아닌 그거
아,
몰라.
아닌가?
몰라.
뭐 하여튼 그렇게 들었는데.
28 청춘같이? 28 16?
근데 언 것 같아. 근데 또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되게 예민하잖아. 그래서 우리도 마스크 쓰고 애기 봤어. 그냥.
아, 뭐 스무하 문제 되는 날.
그럼 맞나 봐. 37에 21.
그런가 봐.
어.
그러게 한서방도 진짜 금방이다.
응.
금방이야. 조혜림도 애기 가졌다고 한 거 엊그제 같았는데.
맞아.
벌써 애를 낳고 50일이 지났어.
그래. 그래도 다정이 친구 생겼어.
어?
너? 진짜?
왜 말을
대박. 어제 알았어, 어제.
아,
어머!
어, 어제 알았어.
진짜?
야, 축하해!
잘 됐다, 진짜 축하해.
야, 웬일이야.
나 지금 너무
어제 병원 갔다 왔거든.
너무 놀랐어.
쏟아난 거 같아.
무슨 소리 하나 했어, 제가?
어.
어제 병원 갔다 왔어.
잘 됐다, 잘 됐다. 어.
그럼 몇 주 됐대?
5주.
아, 왜 아까 말 안 했어?
그러니까 때리지 마, 이제.
야, 거기 소근소근 말하지 마.
아, 소근소근 말하면 되잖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와.
어, 그치.
오빠 엄청 좋아했겠다.
아, 오빠 맨 처음에 안 믿었어. 그러더니
야, 그래서 데려다 준 거 아니야, 오빠가?
그러네.
그럴 수도 있어. 아, 원래 내가 운전하러 간다 했는데 어차피 그러면 결혼식 안 가도 된대. 못 차도 된대.
<laughs> 일부러 안 간 거네.
그거네요.
그래서 되게 연하게 나와서 오빠가 에이, 찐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연애도 원래 두 주 맞아.
두 주 정도.
이렇게 한 달 한 달 지나갔을 때 좋은 마음과 약간 불안한 마음이 있는 거지. 아직은 좀 더 놀아도 되지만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약간 뭐지?
아, 그래.
<laughs> 약간
나는 그때 너가 그거 보고, 아, 이제 고리를 스트레스 받고 좀 그러나 보다 생각을 했어.
응. 아니 갈 때마다 선생님은 이상이 없다고 그러고 그러면은 약 한번 먹어보자 했는데 또 안 되고 이러니까 어 그래서 막 저 어제 알았는데요?
잘 됐네. 태명 뭐야? 아, 안 정했어?
<laughs> 안 저겠지.
오늘 가서 정해, 이제.
어.
어 뭐라고 전화할 것도 없는데요?
그럼 몇 주야, 지금? 아, 너가 약간 스트레스 받는 것 같으니까 너한테는 한 번도 말 안 했는데 내가 맨날 승준이한테 아씨 고릴이랑 친구 돼야 되는데 <laughs>
응. 어.
<laughs>
맨날 이랬는데.
이때 진짜 딱 20됐냐?
어, 내가 언제부터 아, 처음 병원 간 날부터 입덧은 아닌데 병원 갔다 돈까스를 먹었는데 진짜 맛이 없었어.
음,
그냥 맛이 없었어.
어.
근데 그거부터가 입덧이었던 것 같아.
음. 근데 아직 없어.
너는 그런 건 없어, 아직?
나는 그냥 배가 아파.
어.
없이 지나가는 사람도
음.
배가 아프고, 배도 그냥 있을 땐 별로 안 아픈데, 자, 누워있거나 이러면 배가 엄청 막, 어,
있어. 콕콕 이러잖아. 공간 있고 아기가 없잖아. 그럼 망솔리 봤는데 막 아기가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되게 많다는 거야.
응, 맞아. 되게 많대.
그래서 나도
야, 그리고 애기 들어와도 심장 안 뛰는 사람도 있대.
어 그래가지고.
아, 그런 무서운 생각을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